안녕하세요. 질병에 대한 시원한 해답, 시은한티비 김조영 원장입니다. 사실 이명은 다 같은 이명이 아닙니다. 체질에 따라 자율신경을 다루는 방법이 달라져야 하는데요. 오늘은 소양인, 소음인, 태음인, 태양인 이 네 가지 체질별로 침, 약침, 한약, 추나요법을 어떻게 다르게 적용해야 하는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이명이 왜 낫지 않으셨는지 그 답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이명이 왜 생기는지부터 이해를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귀에 문제가 있나 하고 이비인후과부터 찾으시는데요. 물론 귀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명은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지면서 발생합니다. 일 단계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이 단계 교감신경이 과다하게 항진됩니다. 삼 단계 이로 인해 혈액순환의 불균형이 생깁니다. 사 단계 특히 머리와 귀 주변에 열과 미세염증이 발생합니다. 오 단계 자율신경 실조로 소화력이 저하됩니다. 육 단계 소화가 안되니까 영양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칠 단계 결국 이명이 악화되고 이게 다시 스트레스가 되어 일 단계로 돌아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즉 이명은 귀 자체의 탓이라기보다는 자율신경의 균형 붕괴가 연쇄적으로 귀 주변의 열과 염증, 혈류장애를 만들고 소화력 저하로 회복 에너지가 떨어지며 악순환이 지속됩니다. 그래서 침, 한약, 약침, 추나로 자율신경과 소화, 혈류, 염증을 함께 풀어야 합니다. 그런데 같은 방법으로 밀어붙이면 왜 안 낫느냐? 체질별 자율신경 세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상체질이란 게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태어날 때부터 장부의 상대적인 기능과 크기에 차이가 있다는 것인데요. 이 차이가 열의 분포, 혈류의 방향, 소화의 강약, 피로 회복 속도와 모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같은 홍삼이라는 약도 어떤 사람은 먹으면 몸에 힘이 나고 어떤 사람은 먹으면 메스껍고 불편하다는 것처럼 같은 침 자극, 같은 추나 교정이라도 어떤 체질에는 균형을 잡아주지만 다른 체질에는 오히려 불균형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소양인, 소음인, 태음인, 태양인 각 체질별로 침과 약침, 한약, 추나요법을 어떻게 다르게 적용하는지, 또 생활습관은 어떻게 다르게 관리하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양인입니다. 사실 이명 환자분들의 팔십 퍼센트는 소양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양인은 비장은 크고 신장은 작은 체질인데요. 자율신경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소양인은 교감신경이 잘 항진되는 스타일의 체질입니다. 그로 인하여 머리와 얼굴로의 상열감이 심하고요. 목 뒤가 뻣뻣하고 귀가 뜨겁고 울혈감을 잘 느낍니다. 불면이 많고 매우 예민하며 소화를 잘 시키는 분들도 있지만 과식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소화불량을 호소하시는 분도 꽤 많습니다. 더위를 많이 타시는 소양인도 있고요. 추위를 많이 타는 소양인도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공통점은 속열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체로 열이 잘 치솟습니다. 그렇기에 비장을 안정시키고 신장을 보강하며 교감신경을 안정시키는 침과 약침, 한약, 그리고 추나요법, 생활습관을 지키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침치료는 역시 신장을 보강하고 비장을 안정시키는 침법이 필요합니다. 맥을 통해서 비장과 신장 외에도 주변 장부인 폐, 심장, 간 기능도 면밀히 파악하고 밸런스를 잡아주는 침법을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약 역시 주요 골자는 신장을 보강하고 비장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신장을 보강하는 경우 숙지황, 구기자, 산수유 등의 약을 많이 활용하고요. 비위의 열을 식혀주는 것 위주로 한약을 지을 때는 생지황, 석고, 인동 등 연교 등을 많이 활용합니다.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 안정 목적으로 복령, 치자, 황련, 모려 등의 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약침도 일반적으로 열을 식히고 정혈을 보강하는 목적으로 생지황 약침이나 청대 약침, 그리고 황련해독 약침 등을 많이 사용합니다. 녹용 약침이나 산삼 약침, 당귀 약침 등 몸에 열을 일으키는 약침들은 잘 맞지 않습니다. 소양인은 허리는 약하고 상부로 열이 집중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추나요법으로 인해 열이나 염증이 심해질 수 있기에 틀어진 뼈를 무리하게 교정하기보다는 가볍게 교정하고 이후에 냉찜질을 해주어 안정을 취하는 방식의 추나요법을 해야 합니다. 이명과 직결되는 경추와 두개골, 턱관절도 잘 잡아주어야 하지만 약한 신장을 보강하기 위해 허리와 골반 쪽 추나요법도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허리와 골반뼈를 잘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신장으로의 혈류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신장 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생활 습관상으로 소양인은 목 뒤 냉찜질을 하는 것이 매우 권장되고요. 늦은 밤 과식을 피하고 술, 담배 등 교감신경을 항진시킬 수 있는 기호식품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하체 운동을 가볍게 하여 상체로 몰린 열을 하체로 내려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호흡을 깊이 천천히 함으로써 부교감신경을 북돋워주고 명상 등의 방법으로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소음인입니다. 소음인은 신장은 크고 비장은 상대적으로 작은 체질입니다. 소음인은 부교감신경이 상대적으로 저하되는 경향의 체질입니다. 머리와 얼굴이 창백하고요. 추위에 취약하며 귀로의 혈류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이명이 생깁니다. 식욕이 저하되어 있고 소화 흡수력이 약하여 기혈이 부족한 경향이 많습니다. 추위에 민감하고 상체로 혈류가 가지 못해서 이명이 많이 생기고요. 이를 보강해야 나을 수 있습니다. 침치료 시에도 약해진 비장은 보강하고 상대적으로 강해진 신장을 안정시키는 침치료가 필요하고요. 맥상을 보고 기타 장부들인 심장, 폐, 간의 기능도 고려하여서 전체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침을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폐와 간, 신장 쪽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항진이 되어 있고 심장과 비장은 약해진 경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사암침 중에 비정격이라는 침법을 가장 많이 쓰는 체질이기도 합니다. 한약 역시 비장을 보강하고 신장을 안정시켜주는 한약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상대적으로 부교감신경을 끌어올려주는 한약들을 쓰게 되는데요. 비장을 보강하고 부교감신경을 끌어올려주는 약으로 인삼, 황기, 백출, 생강, 대추 등이 있습니다. 신장의 울혈을 풀어주고 안정시켜주는 약으로 천궁, 계지 등이 있습니다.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목적으로 합환피, 약효 등 후박 등의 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귀로의 혈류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목향이나 사원자 등의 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약침으로는 산삼약침, 당귀약침 등으로 기혈보강을 해줍니다. 체력이 약하기에 진정하는 약침 계열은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해도 조금만 사용해야 합니다. 소음인은 상체가 약한 체질입니다. 그렇기에 이명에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경추와 두개골, 턱관절을 잘 풀어줄 뿐더러 흉추를 잘 풀어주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상대적으로 약한 상체의 심장, 위장, 비장 쪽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소음인은 몸이 냉하기에 소양인처럼 냉찜질을 해주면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추나요법 이후에 온찜질로 전신의 혈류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하지만 땀이 날 정도로 온찜질을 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소음인은 땀을 흘리면 금방 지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온찜질을 땀이 나기 전에 중단하는 쪽으로 치료를 하게 되면 이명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생활 속에서는 따뜻한 찜질을 목과 복부에 자주 해주시고요. 소량의 음식을 여러 번 나눠서 식사를 하며 전신 운동을 다 하지만 특히 상체 운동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상대적으로 약한 흉곽 부위, 비장과 심장 부위를 강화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태음인입니다. 태음인은 간은 크고 폐는 상대적으로 작은 체질입니다. 태음인은 부교감 신경이 잘 항진되는 경향의 체질입니다. 상대적으로 간 기능이 강해 영양분의 흡수 및 저장이 잘 되고요. 폐가 약해 신진대사가 떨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근육이 잘 발달하지만 영양분이 잘 쌓이기 때문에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등 성인병이 많이 오는 체질이기도 합니다. 태음인은 추위를 많이 타는 타입도 있고 더위를 많이 타는 타입도 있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는 경우는 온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더위를 많이 타는 경우는 냉찜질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태음인은 상대적으로 약한 폐 기능을 보강해 주고요. 간 기능을 안정시키는 것이 치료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자율신경적인 입장에서 보면 오히려 교감신경을 끌어올려주고 부교감신경은 안정시켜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폐를 보강함으로써 몸의 열이 호흡을 통해 발산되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간 기능을 안정시켜서 간의 열이 귀까지 뻗쳐 올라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이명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침치료 역시 폐를 보강하고 간을 안정시켜 주되 주변 장기들인 심장, 비장, 신장의 기능도 맥을 통해 파악하여 이 전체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침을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약으로는 역시 폐를 보강하는 약인 맥문동, 천문동, 원지, 석창포, 오미자, 산약, 녹용 등의 약을 사용하고요. 교감신경을 상대적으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마황 등의 약도 잘 맞습니다. 그리고 간의 열을 식혀주는 갈근, 대황, 황금, 자초 등의 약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울혈이나 염증, 체간의 막힘을 완화합니다. 보통은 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에게는 폐를 보강하는 약을 많이 쓰고요. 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에게는 간의 열을 안정시키는 약을 많이 사용합니다. 약침도 녹용, 맥문동, 천문동, 자초 등의 약 성분을 이용한 약침을 많이 사용합니다. 태음인 역시 기관지와 상부가 약합니다. 그렇기에 경추, 두개골, 턱관절과 함께 흉추를 잘 교정하고요. 어깨를 바로잡아 폐기능이 강해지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태음인은 열이 많은 태음인도 있고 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도 있습니다. 열이 많은 태음인은 냉찜질을 많이 목 뒤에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은 온찜질을 목 뒤에 많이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태음인은 몸에 노폐물이 잘 쌓이기 때문에 또 폐가 약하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서 몸의 노폐물을 걷어내고 폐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방식으로 생활습관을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양인입니다. 태양인은 폐는 크고 간은 상대적으로 작은 체질인데요. 태양인도 교감신경이 잘 항진되는 체질입니다. 폐 기능이 강하여 호흡음이 거칠고 크고요. 상대적으로 상체로 열이 잘 치솟습니다. 안면부에 열이 많이 나는 반면에 간이 허약하여 눈이 금방 피로해지고요. 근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전체적인 골격근이 안정되기 쉽지 않은 경향이 있고요. 운동에도 젬병인 경우도 많습니다. 태양인 역시 예민하고 수면이 얕고요. 소리나 빛, 자극 등에 예민하고요. 예민하다 보니 이명도 잘 생깁니다. 그렇기에 폐는 안정시키고 간은 보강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침도 역시 폐는 안정시키고 간은 보강하되 주변 장기인 심장, 비장, 신장의 기능도 맥으로 파악하여 전체적인 밸런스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약을 쓸 때는 간을 보강하는 모과, 오가피, 미우도 등의 약을 이용하여 근육과 건도 보강해줍니다. 그리고 폐를 안정시켜주는 노근이라는 약도 자주 활용합니다. 이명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밝혀진 피크노제놀이 들어간 송화나 송절이 잘 맞는 체질입니다. 역시 이명치료에 이 두 가지 약재를 활용합니다. 태양인에게는 아직 딱 맞는 약침은 없습니다. 환자 수가 많지 않고 수요가 많지 않아서로 사료되나 저의 경우 송화약침을 개발하여 준비 중입니다. 추나요법으로는 이명을 위해 경추와 두개골, 턱관절 교정을 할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약한 하체, 허리와 골반 쪽도 교정해주면 참 좋습니다. 상대적으로 약한 하부 흉추, 요추와 골반을 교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역시 열이 많으신 태양인 분들이 많아서요. 태양인들도 경추부는 가볍게 교정하고 목 뒤 냉찜질을 해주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 조절로 카페인을 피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특히 밤늦게 핸드폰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과도한 자극을 주는 것을 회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양인 역시 하체 운동을 자주 가볍게 많이 하시고 마음의 안정을 위한 명상을 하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천천히 복식호흡을 하시는 것 역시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네 가지 체질별 치료법을 말씀드렸는데요. 공통적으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째, 추나요법과 약침 적용 시 강도 조절입니다. 열이 많은 체질, 특히 소양인이나 열이 많은 태음인, 태양인들은 무리하고 강한 교정 자극이 오히려 통증과 열을 조장하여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강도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강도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경우 가벼운 교정 이후에 냉찜질을 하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둘째, 약침은 자율신경 안정과 몸 보강이 목적인데요. 저용량으로 시작해서 반응을 확인하고 체질에 맞게 몸 상태에 맞게 선별하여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셋째, 에이치알브이 같은 자율신경 지표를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도 유의미합니다. 다만 이거는 과정 지표입니다. 단기적으로 반등하거나 하락할 수도 있어서 장기적인 추세를 지켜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든 치료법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맞춤 치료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셀프 케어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소양인은 목 뒤에 냉찜질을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늦은 밤 과식을 피하시고요. 술과 담배를 줄여주십시오. 커피도 줄이시면 더 좋습니다. 숨을 내쉬시고 들이쉬실 때 깊이 천천히 하시는 연습을 해주십시오. 명상도 자율신경 안정에 도움이 되어 이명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소음인은 온찜질이 중요합니다. 목과 복부를 따뜻하게 하시고요. 따뜻한 죽이나 미음, 그리고 달달하거나 약간 매콤한 음식들을 소량을 자주 드셔 주십시오. 운동은 상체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태음인은 열이 많은 태음인도 있고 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도 있기 때문에 열이 많이 타는 태음인은 냉찜질을, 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은 온찜질을 하시면 좋습니다. 흉곽을 열어주는 가슴과 어깨 스트레칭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유산소 운동으로 노폐물을 제거하고 체중을 감량하며 심폐지구력을 올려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태양인 역시 목 뒤 냉찜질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지나친 자극을 피하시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됩니다. 카페인, 술, 담배, 야식을 줄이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야간에 핸드폰 스크린 타임을 줄이시고요. 하체 운동을 많이 하시면 몸 밸런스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명상이나 깊은 심호흡 역시 이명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모든 체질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규칙적인 수면, 일정한 리듬, 일정한 식사 리듬, 저강도의 유산소 운동과 전신 운동, 복식 호흡, 그리고 스트레스의 최소화, 즉 야간 업무나 지나친 핸드폰 시청, 자극적인 매체 피하기 등을 실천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엔 영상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체질에 맞는 이명 치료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소양인, 소음인, 태음인, 태양인 체질별로 자율신경을 다스리는 방식이 달라야 이명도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명은 귀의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외래에서 침과 약침, 한약과 추나요법을 통해서 각 환자분들의 체질과 자율신경 상태에 따라서 환자분께 맞게 조절을 해드리며 많이 도와드려 왔습니다. 그 결과 많은 분들이 좋은 효과를 보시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이 이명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